여기는 수원시청역 근처에 위치한 알렉스 칠십이 호텔인데요. 지금 객실은 팔 층에 있는, 음, 좀 넓은 큰 객실을 배정받았어요. 네, 캐리어나 뭐 물건을 놓거나 앉아서 신발 신기에도 편할 것 같아요. 슬리퍼, 미니금고, 샤워가운, 옷걸이, 그리고 체중계, 음, 전기포트, 컵, 그리고, 어, 티백이랑 커피 같은 경우는 커피빈 스틱이 준비되어 있어요. 음, 생수가 일 박에 두 병 제공돼요. 이쪽은 침대가 있는 공간이랑 데스크, 그리고 소파랑 티비, 어, 약간 원룸 같은 구조라고 해야 되나? 인터넷 같은 경우는 무료로 제공이 되고 꽤 넓은 것 같아요. 어, 둘이 지내기 좋고, 침대 옆에 휴지랑 콘센트, 그리고 마스터 버튼이 있어서 뭐 저쪽까지 가지 않고 그냥 전원 다 컨트롤 가능할 것 같아요. 화장실은 미닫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어, 꽤 넓은데 이쪽에 욕조랑 세면대, 그리고 샤워실. 어메니티는, 음, 처음 보는 브랜드예요. 뭐 비데도 있고 헤어드라이기, 수건도 넉넉하고, 음, 칫솔 치약도 있어요. 티비, 티비 채널도 꽤 다양하고 지금 보면은 침대에서 티비까지 거리가 꽤 있어요.